유튜브 여러분 안녕하세요. 해결사TV 마이더스입니다. 이제 오랜만에 지금 방송 찍는데요. 그동안에는 특, 특별하게 방송할 내용이 없었어요, 딱히. 그런데 오늘 같은 경우는 제가 방송을 왜 하냐면, 금일 방송의 주제는 마피아시티 삼 주년 퍼즐 맞추기예요. 퍼즐 이벤트 하는 거는 다들 아시죠? 그런데 중간에 포기하신 분들도 많을 거고 시간 없으신 분들은 좀 힘든 부분인데, 이 방송을 왜 찍게 됐냐면, 지금 원래 첫째 주나 지금 둘째 주가 끝났잖아요. 그리고 지금 셋째 주가 지금 출발하는 건데, 어차피 내용은 이렇게 삼 주년 기념축제 눌러서 이렇게 확인을 다 하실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지금 첫 주는 만료가 됐고 둘째 주 만료가 됐고 지금 셋째 주 거 하는 건데, 이 방송을 왜 찍게 됐냐면, 오늘 방식, 방송의 핵심은 첫째 주 거나 둘째 주 거 부족했던 부분을 그동안에 모아놨던 포인트로 지금 채울 수가 있어요. 저 같은 경우는 둘째 주는 남았어요. 오히려 포인트가 클랜원들 지원해주고도 중복되는 부분이 많아가지고 남았고요. 그리고 둘째 주가 좀 밀매상만 많이 찍, 찍고 직결을 많이 하면 퍼즐을 계속 줬기 때문에 마피아시티에서 그 점 때문에 직결을 막았었어요. 그 부분 아실 거예요. 직결을 한 시간에 한 번씩 할 수 있게끔 막았거든요, 나중에. 그런데 그 포인트를 넘친다고 해가지고 그 포인트를 둘째 주에만 쓸 수 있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그 부분 때문에 지금 방송하는 거거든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퍼즐 같은 경우 지금 저는 지금 다 맞췄잖아요. 다 맞추고 지금 셋째 주 거 하고 있는데, 원래 첫째 주 거를 못 맞췄어요. 지금 한 개, 두 개를 못 맞췄어요. 제가 에이 포하고 에이 식스를 못 맞췄어요. 첫째 주 때 제대로 못했기 때문에 못 맞췄는데, 이 부분을 어떻게 맞췄냐면, 여기서 퍼즐 가방 보이시죠? 우측 하단에 보시면 퍼즐 가방 클릭을 하시면 이렇게 퍼즐이 기존에 갖고 있던 게 뜨잖아요. 그런데 그거를 이제 많이 남았으니까 둘째 주에 판매를 하셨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어제 클랜원들 다 지원하고도 주-, 남은 부분이 많아서 포인트로 전환을 해 놓은 상태였어요. 그런데 퍼즐 상점을 딱 보시면, 그전에는 제가 그, 그저께도 그렇고 며칠 전까지도 첫째 주 거를 맞추려고 계속 이거를 보고 있었는데 안 나왔었어요. 왜냐면 B까지만 나오고 저, 저번 그저께까지 이제 둘째 주 거였잖아요. 그래서 B 퍼즐만 나오고 A 퍼즐이 없었어요. 근데 오늘 보세요. 지금은 이렇게 보시면 C 퍼즐, B 퍼즐, A 퍼즐까지 이렇게 지금 구매를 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기존에 둘째 주 거 남은 거를 지금 빨리 판매를 하셔가지고 첫 번째 거를 채우든지 아니면 둘째 주 거나 셋째 주 거를 다 채울 수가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포인트를 전환을 해 놓으시고 나중에 부족한 부분을 그걸 채우세요. 지금 채우지 마시고. 그런데 예를 들어서 지난주 거다, 뭐 둘째 주나 첫째 주 거다 그러면 빨리 채우시는 게 좋겠죠.
그래서 그 부분 때문에 지금 제가 팁을 드리려고 지금 이 방송 찍는 거고요. 아마 아실 분들은 아실 건데 지금 첫째 주 거까지 이렇게 된다는 거는 대부분 모르실 거예요. 왜냐면 저도 며칠 전까지도 계속 확인을 했었어요. 왜냐면 제가 둘째 주는 마치고도 남았기 때문에. 그런데 그 포인트를 사용을 못하고 있었거든요. 그런데 오늘 보니까 이제 첫째 주, 둘째 주 끝나고 둘째 주 끝나고 셋째 주로 넘어가는 첫날이잖아요. 그래서 이걸 준 것 같아요. 아마 며칠 있으면 이것도 막힐 수가 있어요. 계속 뜨는 게 아닐 거예요. 웬, 저도 그 전에 확인했던 부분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 방송 시청하시는 분들은 빨리 포인트 전환하셔가지고 첫째 주 거나 둘째 주 거 못 하신 분들은 지금 메꾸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방송 찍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또 한 가지 말씀드리면 어차피 이건 뭐 기본이라 다들 아실 건데 여기서 공유하기 있잖아요. 저번 주에도 공유할 때 한, 한 번에 페이스북 공유, 공유를 하면 오십 개를 줬어요. 근데 요번 주는 지금 스무 개 주네요. 그러니까 이거 공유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기본적인 거는 여기에 설명이 다 나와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은 직접 읽어보시고 하시면 되는 부분이고, 이제 퍼즐 축제에서 퍼즐 지원 부분을 한번 볼게요. 예를 들어서 여기서 아이템 획득 경로 있죠? 여기서 들어가면 퍼즐 지원 있잖아요. 그럼 퍼즐 지원에서 저도 이렇게 퍼즐 지원을 해놨고 우리 팀원들도 퍼즐 지원을 이렇게 눌러놨어요. 그러면 제가 이 부분 설명드리고 싶은 게, 퍼즐을 우리가 넘친다고 해가지고 그거를 무조건 포인트로 교환하면 세 개를 교환하면 그걸로 하나를 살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훨씬 손해잖아요. 세 개를 주고 하나를 받기 때문에. 그러니까 중복되는 부분은 될 수 있으면 팀원들을 지원을 해주시고 팀원들하고 공유를 하시는 게 좋아요. 내가 세 개를 주고 내가 세 개를 팔아서 어차피 하나를 받는데 팀원들하고 공유해서 퍼즐 지원할 수 있는 부분 지원하고 내가 지원받을 수 있는 부분 지원받으면 그게 훨씬 이익이죠. 그리고 사람이 give and take잖아요. 내가 먼저 상대방한테 베풀어야, 베풀어야 그 사람도 베푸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퍼즐 지원할 수 있는 부분들은 뭐 초반에는 지원할 게 없잖아요. 중복되는 게 거의 안 뜨니까. 근데 이제 중반 정도 되면 한 일주일 지나면 중복되는 것들 많거든요. 그러면 될 수 있으면 팀원들을 지원을 해주세요. 그리고 항상 하루에 한 번씩 이렇게 자기도 필요한 퍼즐을 지원 요청을 해놓으세요. 저도 지금 지원 요청 하나 해놨잖아요. 그러면 이게 지원을 받게 되면 다음에 또 지원 요청을 해놓을 거거든요. 그래서 팀원들하고 공유하시면 빨라요, 이 속도가. 그런데 이제 하다 하다가 내가 지원을 하고 싶어도 안 되는 경우가 있어요. 왜냐면은 이제 대부분들 다 이제 어느 정도 달성을 한 상태이기 때문에 중복되는 퍼즐이 딱 뭐 한, 한두 개 뜨거나 막 이러기 때문에, 그럴 때는 포인트로 이제 마지막에 전환을 하셨다가 다음 주 때 또 이용하시면 되죠. 지금처럼. 그런데 이제 주는 클랜원들하고 서로 소통해서 지원할 수 있는 부분 최대한 지원하고 받을 수 있는 부분 받고요. 이렇게 하시면 퍼즐 충분히 가능하고요. 그리고 또 한 가지 말씀을 드리면, 내가 어차피 시간이 없어서 이 퍼즐을 도저히 할 수가 없다라고 판단이 될 거 아니에요, 본인 스스로. 그러면 그거 퍼즐 하나 이거 맞춰가지고 아이템 받는 거 뭐 오만 원, 오, 뭐 현금 오만, 뭐 물자 오만 이렇게 조금씩 받는데 그거 그냥 포기하시고 팀원들 지원해 주세요. 지금 각 클랜에도 그런 분들이 계세요. 어차피 자기는 이 이벤트를 포기를 할 거예요. 시간도 없고. 그러신 분들은 지원을 많이 해줘요. 그러면 결론적으로 좋은 사람이라는 얘기를 듣잖아요. 클랜원들이 좋아하고 또 그 사람한테. 그리고 또 퍼즐 지원해줬다고 메시지로 아유 감사합니다 이렇게 하면 메시지도 오고. 이것도 사람 사는 사회이기 때문에 그런 재미 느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시황은 저는 이제 한 전투력 이천백오십만 정도 됐고요. 이제 훈련소를 이제 대부 삼을 찍으려고 해요. 지금 보시면은 이제 설계도가 지금 두 장 부족한데 이거는 일 일, 일 일 보상으로 좀 이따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오늘 대부 쓰리 훈련소로 갈 거고요. 왜 그러냐면 지금 투자센터를 이제 저번에 제가 대부 투를 다 올리고 이제 대부 쓰리 저택을 찍고 나서 이제 훈련소도 지금 찍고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대부 스크린을 이만큼 거의 다 찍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세 개 남았거든요. 세 개 찍고 나면 밑에 대부 스킬 앞장석이나 대부 스킬 도약 키트 이런 거는 훈련소가 대부 쓰리가 돼야지 찍을 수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는 훈련소를 하나 업, 업, 업을 하고 나서 병종 스킬 찍고요. 그리고 이제 폭주족도 이렇게 찍어야 되고, 그러면 오히려 대부 설계도가 부족해서 자원이 남을 것 같아요, 이제는. 그래서 훈련소 대부 쓰리 찍고 이제 병종 스킬까지 찍고 나머지 이제 대부 스킬 그냥 찍을 수 있는 것들 찍다가 이제 대부 설계도가 모이면 그때 이제 다시 해야죠. 그리고 지금 다른 지역들까지는 제가 모르겠는데 아마 전국적으로 비가 오는 것 같아요. 여기 지금 부천은 오전부터 비가 많이 왔는데 그쳤다가 지금 다시 비가 오거든요. 그래서 항상 이렇게 비 올 때 빗길 운전, 안전운전 하셨으면 좋겠고요. 오늘 날씨가 조금 음산하네요. 원래 이런 날씨는 지금 적처치하기가 딱 좋은 날씨인데 <laughs> 이벤트, 적처치 이벤트가 지금 안 떠가지고. 그래서 오늘 하루도 즐거운 하루 되시고 퇴근하시고 이런 날 뭐 막걸리, 막걸리에 파, 파전에 막걸리 한 잔도 괜찮죠. 음. 그래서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시청 감사합니다.